이 채널에서는 실용적인 코드 예제와 함께 유용한 프로그래밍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번에는 SASS의 조건문을 다룹니다. 실용적인 예제와 함께 골뱅이 if, 골뱅이 else if, 골뱅이 else 지시어를 사용한 조건문의 기초부터 활용까지 명확하게 설명합니다. 자막을 활성화하면 코드 설명을 이해하기 더 쉬워집니다. SASS는 씨에스에스를 확장한 스타일시트 언어로 조건문을 사용해 스타일을 유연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SASS에서는 골뱅이 if, 골뱅이 else if, 골뱅이 else를 사용해 컴파일 시점에 스타일 출력 여부를 분기할 수 있습니다. SASS의 기본 조건문은 다음과 같은 구문으로 작성합니다. 골뱅이 if는 첫 번째 조건을 평가하고 거짓이면 골뱅이 else if 또는 골뱅이 else 블록을 순서대로 평가합니다. 다음 예시에서는 달러 테마 변수에 따라 배경색이 전환됩니다. SASS 파일을 씨에스에스로 변환하면 다음과 같이 보입니다. 달러 테마 이가 dark 일 때 어두운 배경과 흰 텍스트 색이 적용됩니다. 조건문은 문자열 및 색상 비교뿐 아니라 숫자 계산도 처리합니다. SASS 파일을 씨에스에스로 변환하면 다음과 같이 보입니다. 숫자 비교도 가능하며 달러 width가 천px 를 초과하면 max width 천이십 px 이 출력됩니다. 조건문을 중첩하면 복잡한 조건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SASS 파일을 씨에스에스로 변환하면 다음과 같이 보입니다.
조건문을 중첩하면 테마와 크기 모두에 따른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커스텀 함수 내부에서 조건문을 사용하면 재사용성이 향상됩니다. SASS 파일을 씨에스에스로 변환하면 다음과 같이 보입니다. 조건문을 함수로 캡슐화하면 재사용성과 유지보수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정 조건에 따라 전체 디자인을 전환하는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SASS 파일을 씨에스에스로 변환하면 다음과 같이 보입니다. 테마 변수에 따라 페이지 전체의 색 구성표를 동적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SASS 조건문을 사용할 때 다음 사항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조건문을 단순하게 유지하기. 복잡한 중첩은 가독성을 떨어뜨리므로 함수와 mixin을 활용해 단순함을 유지하세요. 변수와 함수로 추상화하기. 여러 곳에서 유사한 조건을 사용한다면 이를 변수나 함수로 모아두면 유지보수성이 향상됩니다. 로직 비대화 방지. 가능한 한 디자인 규칙을 통일하고 조건문의 과도한 사용을 피하세요. SASS의 조건문은 유연하고 동적인 스타일을 만들기 위한 매우 효과적인 도구입니다. 여기에서는 기초부터 실전 예시까지 단계별로 설명했습니다. 실제 프로젝트에서 조건문을 사용할 때는 지나치게 복잡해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재사용 가능한 코드를 염두에 두고 설계하세요. 이 비디오의 소스 코드는 공식 웹사이트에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설명의 URL을 방문하여 학습을 도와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하고 새로운 동영상을 확인해보세요.